애들이 먼저 나간다니까. 근데 자, 가자. 노래 끄고. 아, 이거 또 분위기상 나, 나 이거 또 그 뭐 끌게. 어, 방, 방 불 껐어. 화면 뭐, 뭐 혹시나 문제 있으면 얘기해주세요. 그 뭐 채팅, 채팅창 잘 보이죠? 화면이랑 소리랑 좀 이상하면 얘기해주세요. <laughs> 막걸리 정가.
Forget.
아, 그런 것 같아. 왠지 떡 만들면서 술 넣었나?
Some things must be forgotten.
술떡인가?
The shadow hunting me. I must hurry. My name is Daniel.
게임 화면 어둡지 않아요?
I live in London at
이게 뭐 어두워야 제맛이긴 한데.
Mayfair. What have I done?
예.
This is crazy.
아니요, 귀염이. <laughs> 술떡.
Don't forget. Don't forget.
<laughs> 그랬다는 겁니다.
I must stop him.
아, 방제, 방제 잠깐만, 님들.
Focus. My name is...
아, 우선은 이거 방, 방제. 공포게임. 암네시아. 그러니까 공포게임이 더 많은데 내가 이게 설치된 게 이거밖에 없네요. 자, 화면 보이죠?
I am Daniel.
해석해달라고. 아, 알겠습니다. 자, 들어봐. 나인님 반갑습니다. 자, 난 네 성에 왔어. 됐죠? 쩔죠? 예. <laughs> 지금까지 내용입니다. 음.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시작입니다. 자, 봅시다. 아, 코누님 반갑습니다. 뭔가 실수한 것 같다고? 어, 무슨 실수? 네, 아, 기린이 hi, 안녕. 어, 뭐야, 제이키를 누르면은 노트를 열 수 있어요. 필요 없습니다. 왜냐? 학창시절에도 우리가 책을 안 폈는데 여기서 책 펴보겠니? 어. 네, 암, 암내, 나는 암네시아. 네, 언제적 드립. 헤헤. 목소리 괜찮게 잘 들리죠? 자, 리프님 반갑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으쌰. 화면 너무 어둡지 않아? 나 무서운데, 근데? <laughs> 아이, 무서운데? 어, 안녕, 얘들아. 오랜만에 봤는데, 네, 좋네요. 네, 이틀째 시작했습니다. 네, 어제 방송 살짝 한 두 시 안 돼, 두 시간 안 되게 했고, 오늘 또 이렇게 일 갔다 와서 하고 있죠. 나의 더러움은 여러분의 행복이라. 나쁜 놈들아. 어? 울 때 같이 울고, 웃을 때 같이 웃어줘야 되는 거 아니, 아닙니까? 예. 아, 예. 아, 어제요? 아, 그랬나요? 어. 아, 닉네임, 어, 애기연. 그 닉네임이 여, 역시 이쁘군. 어, 좋았어. <laughs> 내가 울면 웃고, 내가 웃으면 운대. 아니, 이거 무슨? 오.
좋았습니다. 시험 공부 망했어요. 어차피 방학 아니야 이제? 나는 방학하고 지금 직장 다니고 있는데. 음, 나중에 요리 방송도 하자. 알겠죠? 네. 내가 조리 가방이랑 이게, 이렇게 자취하니까 재료 사다가 요리하는 방송 하자. 음. 우선은 게임 방송. 게임 방송 겸 진행 방송 겸 요리 방송. 자취생을 위한 요리. 좋았어. 그런 거 하면 좋겠어. 뭘 만드냐고? <laughs> 연금술이에요, 사실. <laughs> 좋습니다. 계단을 오르지. 이게 조금 감마가 어두우면 여러분이 좀 안 보일 거야. 그니까 좀 올릴게요. 어, 약간 좀 재미, 재미를 위해서 줄이면 좋은데, 근데 밝아야 뭔가 그, 내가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고, <laughs> 화면이 보여야 뭘 게임을 하지. 저 너무 안 보여. 음. 팬케이크? 아씨. <laughs> 예. 먹방, 먹방도 해야지, 그럼. 만든 거 먹어야지, 내가. 예. 음, 가자. 얘들아. 얘들아 한다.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누르셨습니까? 음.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이거 하네, 멘트. 음. <laughs> 아, 방종 no no. 아이, 그럼 나가지나 마세요, 여러분. 네, 방종. 방종, 그, 어, 아홉 시밖에 안 됐네? 어, 나 지금 한 열, 열 시, 열, 열한 시 정도 된 줄 알았는데. 음, 여러분에게 시간이 많습니다. 그리고 난 이제 어떤 제약도 받지 않아. 원래 밤에는 이렇게 말도 못하고 그랬는데, 어, 이제는 혼자 사니까, 예, 혼자 사니까 내 맘대로야. 나 혼자 살아. 얘들아. <laughs> 와, 누가 전화 좀 해주겠니? 아, 베어 hi? 안녕? 아이고, 아이고, 뭐 잘못 눌렀다. 미안하다. 이게 잠깐, 저, 그, 중간중간에 이렇게 멈출 거예요. 근데, 이 냄새야. <laughs> 그렇지, 이 냄새야. 매니님의 냄새. 큰카, 큰카. 잠은 제가, 뭐라고? 음. 음. 근데 나 다시 돌아온 것 같지 않아? 매번 항상 그런다? 나 저번에 이거 동생이랑 같이 했거든요? 예, 방송 전에 한번 테스트 삼아. 근데 <laughs> 내가 왜 길을 다시 돌아왔지? 착, 착신가? 음.
아, 진짜 무섭다. <laughs> 길치. 에이, 저 근데 솔직히 길 잘 찾아요. 원래 공포게임이란 건, 예, 공포게임이란 건 이렇게 하는 겁니다. 뭐를 어떻게 하는 건데? <laughs> 좋습니다. 가자. 이거 내 방송의 매력은 비제이 까는 거 아니겠어요? 예, 너무 까진 말고, 어, 좀 이뻐해주면서, 예. 아, 맨이님 쫄보시네 뭐 이 정도까지는 이해는 하는데 뭐 더럽게 못하네 뭐네 이런 것까지는, 네, 뒤져. 그러다 <laughs> 그러다가 이 모가지를 비틀듯이 뽑아버리지. 조심하라고. 믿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내 컴 이상한가 계속 끊겨 들리네. 이놈의 똥컴. 아, 방송에 문제 있으면 얘기해주세요. 네, 저 이거 파악 못함. 아, 그래, 그럴 수 있어. 하나, 둘. 마봐. <laughs> 여기까지는 솔직히 좀 별, 뭐야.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 칭찬 원래 많이 하는 거 좋은 거야. 예. 근데 약간 좀 쓴소리 할 때도 쓴소리 하는데. <laughs> 아, 그런가요? 아, 음. 예. 괜찮아.